네, 안녕하십니까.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입니다. 금요일 저와 같이 살펴볼 무료 추천주는 쏠리드 되겠습니다. 네, 이 쏠리드는 그 통신 시스템 개발의 핵심이 되는 그 기반 기술을 자체적으로 확보해서 타 중계기 업체와의 그 차별성을 확보한 기업인데요. 올해 그 안철수 테마 관련주에 엮이면서 많은 상승을 한 이후에 현재는 좀 조정세를 보이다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최근에 그 SK텔레콤과 62억 규모의 그 중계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, 이에 더해서 그 안철수의 그 대선 출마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흐름 나올 것으로 보이는 종목입니다. 자, 이 종목 차트로 보면서 기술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면 상승을 안철수 대선 관련주에 엮이면서 많은 상승을 했다가 조정 이후 박스권을 그리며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이 종목 매수가로는 8월 21일에 종가 부근인 3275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면 되겠고, 1차 목표가로는 앞서 박스권 상단 부분에 도달할 시에는 주가가 어느 정도 저항을 받으면서 한 번에 상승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물량을 줄이고 비중을 줄이고 남은 물량으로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. 따라서 1차 목표가로는 3,400원을 제시해 드리겠고, 1차 손절가로는 마찬가지로 이런 저가의 매물대 부분에서는 주가가 지지를 받으며 다시 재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1차 손절가로는 3,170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